오늘 사도행전 십칠 장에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스 지방, 그러니까 헬라 철학의 본거지인 어, 그리스 땅에서의 복음 전하는 어, 선교사들의 어, 활동과 어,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어, 살펴볼 수 있는 어, 그러한 장이 되겠습니다. 어, 뭐 장마다 다 뭐 굉장히 그 독특하면서도 중요한 장이지만은 십칠 장에서는 또한 이 헬라 철학과 정면으로 어, 충돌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어, 굉장히 의미 있는 장이라고 할 수가 있죠. 본문에서는 어, 스토아 철학파도 나오고 또 어, 에피쿠로스 학파도 나오고, 예, 그 다음 아레오, 아레오바고도 나오고, 음, 그리스 철학, 그리스 신화에 어, 조금이나마 어, 이렇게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익숙한 어, 그런 단어들이죠. 어, 한번 살펴봅시다. 어, 그 그리스 땅에서도 마찬가지로 바울 선교사 일행은 어, 그 회당 중심으로 선교를 하는데 정통 유대 종교인들에 의해서 해방을 받고 박해를 받는 어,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 장면에서 어, 첫 번째 이제 그 데살로니가에서는 어, 박해를 받고 어, 그렇게 어, 이제 어, 물러가는 어, 그러한 장면들로 구성되어 있고, 어, 여기서 이제 박해를 할 때 역시나 시기를 어, 시기하에서 한 거죠. 시기를 했는데 그 핑계 삼은 죄목은 뭐냐 하면은 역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메시아를 임금이다. 본문에 따르면 임금이다. 음, 이제 왕이라 하는 건데, 어, 그, 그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이제 가이사를 거역하는 역적이다. 어, 이렇게 이제 제목을 갖다가 구성하는 거죠. 자, 근데 어, 요, 요, 요 제목을 갖다가 우리는 조금 머릿속에 좀 각인을 시켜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것을 제목으로 삼아서 문제가 되지만은, 어, 그 옛, 이전부터 누가복음 처음부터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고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칭호를 버린 적이 없습니다. 어, 근데 이 메시아란 칭호는 어, 구원자라고 하고, 어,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해방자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에 로마 당국에서는 그것을 어떤 정치적 인물로, 정치적 인물로서 어, 존재감을 어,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로, 정작 로마 사람들은, 로마 군인들은, 로마 치안을 담당하는 사람들은 어, 이러한 그리스도라 하는 칭호에 대해서, 메시아라 하는 칭호, 구원자라 하는 칭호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도발을 하는 사람으로 생각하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어, 깊이 어, 생각해보고 고민해봐야 될 문제다. 아, 일단은 그런 문제 때문에 우리가 칠 절에 말하고 있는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가 하는 이가 있다 하도다 하는 이 문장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머릿속에 잘 집어넣고 어, 고민을 해봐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어쨌든 이런 제목으로 했을 때 이런 제목이 그런 제목을 만드는, 억지로 만들어낸 듯한 느낌, 어, 그런 느낌에서 솔직하지 못한 제목이다 하는 어, 느낌이 있잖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아닌 소리는 아닌 어, 그런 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생각할 여지를 남겨두고 어, 칠 절을 한번 어, 넘어가보고 넘어갑시다. 자, 그런 이제 데살로니가에서는 그런 소동이 있어가지고 이제 선교사 일행이 그 다음에는 베레아로 어, 피난 내지는 또 다른 여행, 여행을 났습니다. 그래서 베레아에 갔는데 베레아에서는 어, 상당히 호의적으로 열심히 사도 바울의 일행의 그 복음에 대해서 어, 검토하는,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어, 그러한 자세를 견지하고 있습니다. 베레아에서는. 어, 옛날에는, 옛날 성경에는 베레아 사람들은 더 신사적이어서 이렇게 얘기한대요. 요즘 성경은 더 너그러워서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원어 뜻을 보면은 편견이 없다, 뭐 이런 뜻도 있고, 뭐 하여튼, 어, 번역은 뭐 다양하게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대충 그런, 그런 거다 하는 느낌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젊을 때 이 베레아의 사람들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어, 여러 가지로 이렇게 어, 논쟁, 논쟁, 토론, 토론을 해본 적이 있어요. 어, 이것이 뭐냐, 그 뭐 긍정적 검토다, 아니면은 뭐 비판적 검토다, 뭐 이렇게 뭐 다양하게 해봤는데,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어, 목사나 어, 영적 지도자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야 되는가. 거기서 이제 우리 보통 종교계에서는 그러잖아요. 어떤 그 종교 지도자가 그 뭐 교회는 목사고 천주교는 신부고 불교는 스님 이야기하면은 거의 무비판적으로 받는 분위기잖아요. 어떤 종교계에 가든. 근데 비판적 수용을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 무비판이 아니고 어, 그 비판적 수용에 대해서 어떤 그 저, 이제 우리가 성경 가운데서 제가 어, 할 말이 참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여러 가지 근거를 많이 댈 수가 있죠. 근거를 대면서 이야기하고 싶지만은 오늘은 그냥 제목만 툭 던지고 지나가고 싶네요.
비판적 수용. 그러니까 무조건적 수용은 그것이 또 하나의 우상을 낳을 우려가 있다는 거죠. 비판적 수용. 그 비판은 누가 하느냐? 사람의 이성이 하느냐, 뭐, 뭐 믿음이 하느냐 하는 어떤 그런 식이란데, 어, 거기에 대해서도 한, 이제 이야기를 좀 하자면 또, 어, 길어지겠죠. 네, 일단은 거기에 대한 여지도, 어, 남겨두고, 어, 넘어가 봅시다. 예, 베레아 사람들은 어떤 입장에서 했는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성경 말씀을 받아들여지고 목사나, 어, 어떤 그 리더 앞에서의 어떤 영적 리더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베레아에서도 그 좀 여러 가지로 이제 막 소동이 일어나서 또 피난을 가는데, 이번엔 또, 또 다른 어떤 선교 여행길이 어디냐 하면은 드디어 십육 절에 보면은 아테네까지 갑니다. 본문에는 아데네로 표현하고 있는데, 어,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아테네입니다. 그 아테네에 가서, 아테네에 갔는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바울 선교 일행 중에 바울이 홀로 떨어지게 됩니다. 다른 선교사 일행들은, 어, 바울 옆에 있던 선교사 일행들은 저, 저, 어디야, 베레아에 남아있는 상태로 되어 있죠. 거기에서 이제 바울이 혼자 있다가 아테네가 굉장히 그 철학으로 유명하고, 어, 굉장히 학문적인 도시였습니다. 어, 물론 그 과거의 영화에 비해서는 많이 죽어 있지만은, 어, 헬라 제국 때의 제국의 수도의 면모는 사라졌지만은 로마 제국 시대가 되어가지고, 그러나 여전히 그 학문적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모든 귀족들의 자녀들이 아테네로 가서, 어, 대학 수업을 받습니다. 유학을 대학 갑니다. 그리고 로마의 언어가 아니라 학문적인 헬라어가 학문적인 언어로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로마 사, 로마 제국 언어가 있지만은 로마어보다는 오히려 헬라어가 더 그 보편적, 보편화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게 점차적으로 흘러가면서, 세월이 흘러가면서 나중에는 정진이가 얘기했지만은, 어, 나중에 이제 라틴어라 하는 언어가 헬라어를 대신하게 되는데, 라틴어는 로마 제국 언어죠. 로마 제국 언어가 점차적으로 대중적인 언어가 돼가고, 어, 헬라어가 약간 고어가 돼가는, 어, 그런 언어적 변천이 있는데, 로마, 아, 아니, 사도 바울 시대만 하더라도 로마어는, 어, 로마 시민들의 언어였고 헬라어가 보편적인 대중적인 언어였다.
그런데 그 이제 그 아테네의 위상을 말하다가 이제 언어까지 가게 되는데, 아테네는 그만큼 어떤 그, 그 지적인, 학문적인 도시로서의 위상이 여전히 남아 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러한 학문적인 위상의 겉모습은 어떤 그 우상숭배의 도시이고 그렇다는 거죠. 물론 본문에 보면은 에피쿠로스 철학자들과 스토아 철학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만은 철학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현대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좀 의아스럽죠. 그 사람의 그 생각을 갖다가 깊이 있게 고민해보고 생각해본 철학이라 하는 어떤 그 단어와 그 부류의 사람들과 신화, 종교, 우상 이런 것들이 버무려져 있는 도시가 그것들이 함께 공존하는 것이 이상하죠. 예를 들면은 요즘으로 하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대학교와 그 일본에 가면 신사가 함께 같이 있는 거죠. <laughs> 음, 그러니까 로, 우주에 로켓들을 쌓아 올리고 하는 어떤 그런 어떤 그 굉장한 그 학문적인 그 어떤 그 과학, 과학이 발달한 그러한 대학교와 그 어떤 신사라는 그, 그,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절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도시다. 오늘 우리로서는 좀 이해하기가 힘들지만은, 어, 아테네라는 도시는 그런 도시였다는 거죠. 그런 도시에서 이제 사도 바울이 구경을 합니다. 혼자서 구경을 하다 보니까 마음에 열을 받, 열받는 거예요. 이게 무엇 때문에 열받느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은 가장 사도 바울에게 마음을 안타깝게 한 것은, 어, 우상을 섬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 조각된 우상을 갖다가 절하고 그 앞에서 춤추고 하는 그러한 그 문화적 간섭들이 어, 상당히 열을 받더라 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에피쿠로스 학파 스토아 철학자들이 사도 바울에게 어, 와서, 어, 이야기, 토론을, 토론을 이제 그 하자고 먼저 도전을 해옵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이제 예수의 부활을 전하기 때문에 와가지고, 어, 당신이 주장하는 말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 과연 그러한지 논쟁을 한번 해보자 하고 이제 딴지를 걸어옵니다. 그럴 때에 사도 바울이 대답한 말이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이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는 굉장히 좀, 어, 눈여겨봐야 하는데, 어, 이 시간에 잘 제가 좀 의미 있게 설명을 해줄 수 있을지는 조금, 어, 자신감이 없네요.
자, 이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을 어, 어떤 관점에서 일단 바라봐야 되냐 하면은, 이 스토아 철학자들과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에게 그 철학에 대항해서 예수의 복음을 제시하는 거예요. 논적이 철학자들인 거예요. 그리스 철학자들, 고대 철학자들. 어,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 에피쿠로스 스토아 학파에서의 주장한 것들이 뭐냐라는 것을 좀 알면 좋겠는데, 음, 어떤 에피쿠로스 학파는 쾌락주의, 쾌락주의고, 뭐 스토아 철학자는 뭐 금욕주의, 뭐 그 단어가 좀 많이 익숙한 건데, 그걸로는 다 설명을 못 하겠죠, 그죠? 예. 에피쿠로스는 좀 신은 저 멀리 있다, 관여하지 않는다, 뭐 그런 쪽이고, 어, 스토아 철학자들은 뭐 이 세상이 뭐 너무 좀 이렇게 타락했다 해야 되나, 오염됐다 해야 되나, 그런 상태에서 어, 좀 절제해야 된다 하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생각들, 저도 충분히 설명을 못 하겠네요. 이쪽 분야 전공이 아니라 가지고. 하여튼 대충 그 정도로만 일단은 하고, 좀 많이 아쉽지만은, 어, 한번 그런 상태에서, 어, 우리가 그 사람들을 논적으로 해서 복음을 제시한다 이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다른 논적이 뭐냐 하면 우상숭배하는 자들이죠. 뭐 여러 가지 이제 새겨 가지고 상을 새겨놓고 거기에 하는 그런 상들은 오늘날에도 아마 많이 남아 있을 거예요. 아마 아테네에 가면은 음, 그런 상들에게 절하고 제사 지내고 그 앞에서 춤추고 어떤 문화적 공연을 하고 하는, 어, 그러한 문화에 대해서, 어, 이제 논적으로서 복음을 제시하는 거죠. 아, 복음을 자세히 한번 보면 좋겠는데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서두죠, 그죠? 예, 그러니까 도입, 도입이죠. 본론이 아니고 도입이죠. 도입이니까 뭐 읽어보면 아시겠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은, 어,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음, 창조주 하나님이고, 자, 예, 이십, 이십사 절 중반에 보면 천지의 주재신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한다 하는 단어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그건 어디서 들어봤냐 하면은 저 헤롯 성전을 이야기할 때 하는 거죠. 그 유대교가 헤롯 성전에서 중심으로 그것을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생각하고 막 하는데, 어, 거기에서 반론을 많이 제기를 했던 거죠. 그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야기했는데, 여기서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한다 할 때에 이 전은 그리스 사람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우상신전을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우상신전 같은 곳에 하나님 계시지 않는다. 세상을 창조한 신은 그 저런 사람 손으로 만든 저런 데다 계시지 않는다라고 딱 그 부정해버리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이 예루살렘 헤롯 성전이나 아테네의 그 우상신전과 동일한 선상에서 놓여진다는 거죠. 사도 바울 앞에서는. 예. 뭐, 그거는 우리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도 엉뚱한 신전에다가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섬기는 것이 아닌가라고 고민해 봐야 돼요. 교회 가면 굉장히 그 강단이 화려하게 돼 있잖아요. 성당에는 안 가봤지만 성당에는 더 화려하게 돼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옛날 칼빈이 종교개혁을 했을 때는 그 종교개혁을 했을 때에도 그 성당에는 굉장히 강단이 화려했어요. 온갖 것을 치장을 다 했어요. 그런데 어, 칼빈은 종교를 개혁하면서 개신교가 분리해서 나오면서 강단이 사라져버려요. 화려한 강단이, 화려한 예배당이 사라져버리고 단순, 굉장히 심플하게 그냥 성경책 하나 올려놓을 만한 단상 하나만 달랑, 테이블 하나만 달랑 해놓고 예배를 드렸어요. 심지어는 뭐 피아노도 오르간도 없애버렸고 뭐, 뭐 모든 걸 다 없애버렸어요. 어떤 그 이미지화되어 있는 여러 가지 시각 자료들을 다 없애버리는 거죠. 화려한 꽃장식이나 스테인글라스도 다 없애버리고 모든 걸 다 없애버렸어요. 악기도 다 없애버리고 성가대도 없애버리고. 근데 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한 육백 년 정도가 지난 지금은 그게 다 다시 하나하나 제자리로 <laughs> 다시 돌아오더라고. 성가대도 돌아오고 피아노도 돌아오고 어, 뭐 강단 꾸미는 것도 돌아오고 꽃꽃이 뭐 휘장 뭐 가운 뭐 모자. <laughs> 다행히 향 피우는 건 아직까지 안 돌아왔어. <laughs> 그런 거 보고 좀 많이 안타깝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사람들이 약한 거예요. 시각화에 약한 거예요. 막 시각을 해놔야지. 절에 가가지고 이 석가모니는 왜 상을 만들지 마라 했는데 왜 부처상을 만들었습니까? 하니까 절에 스님이 하는 말이 저거 안 만들어 놓으면 시주를 안 해요. <laughs> 절도 마찬가지. 아,
석가모니도 그러면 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다 이렇게.
응, 그렇지. 예, 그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 뭐 이제 불교 경전에 도 같은 사람이 <laughs> 이야기하기를. 근데 스님은 알고 있지. 그 석가모니의 말을. 그러니까 경전을 많이 읽어봤을 거니까. <laughs> 근데도 부처상을 만드는 거예요. <laughs> 대구에 가면 팔공산에 가면 갓바위라는 이상하게 생긴 게, 이상하게 생겼으니까 그게 시주를 엄청 많이 하는 거지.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안 해놓으면 누가 헌금을 안 하겠지. <laughs> 에, 뭐 여담이었고요. 자, 뭐 이십사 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는 이거 설명하다 시간이 많이 가버렸네. 또 이십오 절에 또 무엇이 부족한 것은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건 아니다. 이것도 뭐죠? 우상, 우상 제단에다가 막 사람이 뭐라고 섬깁니까? 뭐 제물을 갖다 놓고 뭐 절하고 뭐 그 앞에서 온갖 아부하는 신을 달래는 춤을 출 것이고 뭐, 뭐 그런 식이겠죠. 근데 하나님은 창조주 신은, 제가 이렇게 객관적인 단어를 쓸게요. 그래야 좀 실감이 나니까 창, 세상을 창조한 신은 그런 식의 사람으로부터 섬김을 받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다. 오히려 창조하신 신은 만민에게, 만민은 사람이죠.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신이다. 사람으로부터 무엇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무엇을 주는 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에 아테네에 있는 많은 우상들의 어떤 그 문화적 어떤 그 요소들이 다 거부가 되는 거예요. 또 우리는 계속 신을 달래고 신을 기쁘게 하고 뭐 신에게 아부하고 그렇게 해서 뭐 신으로부터 좋은 걸 받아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육 절에 보면은 재미가 있는데요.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이 진짜 대단한 거예요. 한 혈통. 그러니까 로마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뭐 저쪽 게르만족, 그 야만족이나 저쪽에 아랍 페르시아에 있는 아랍 민족이나 한 혈통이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를 그 시대에 한 혈통이라고 이야기하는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서 거의 몇 안 되겠죠. 그렇게 인지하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어떤 세계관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위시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든 종족이 한 혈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유대인들은 한 혈통이라는 게 이론적으로는 알겠죠. 아담 하와로부터 사람이 나왔고 노아 홍수에 노아의 자손이다 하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은 너희와 우리는 같은 레벨이 아니다 라고 이제 어떤 급이 다르다라고 유대인들은 이해를 하죠. 사도 바울이 뭐 인류 모든 족속 한 혈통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얘기했을 때는 너와 내가 다른 인간이 아니다. 같은 인간이다. 예. 급이 같다. 예. 그리고 어, 뒤에 가면 나오겠지만은 급이 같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소중한 존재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십육 절에서는 한 혈통이라고 얘기하고, 근데 한 혈통이긴 한데 이십육 중반에 보면은 그들, 그 족속들의 연대를 정하사.
여기 그들은 이제 사, 제가 볼 땐 그래요. 이게 사람 이야기보다는 민족이라고 보고 싶어요. 민족들, 민족들의 연대를 정하사. 왜냐하면 헬라 제국, 옛날에 헬라 제국이 이제 멸망하고 로마 제국이 들어오고, 헬라 제국 이전에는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왔었고, 페르시아 이전에는 바빌론이 있었고, 예, 그 이전에는 뭐 성경에는 안 나온다마는 뭐, 뭐 수메르는 원조라고 할 수 있죠. 뭐 어떤 한 제국이 아니라 어떤 한 민족의 흥망성쇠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들의 연대를 정한다는 게. 그게 이제 그리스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실감이 되죠. 와, 우리 옛날에는 한때 잘 나갔는데 지금은 로마의 사람들의 시대구나. 우리 시대는 한불 갔구나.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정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을 그들의 연대를 정하였다. 이게 이제 그리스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필링이 팍 오겠죠. 그리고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였다. 각 민족들마다 살아가는 터전이 딱, 그러니까 민족의 경계선, 어떤 국경선, 음, 있겠죠. 네, 그런 걸 딱 정해놨다. 하나, 하나님이 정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 칠 절에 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는 시대에 우리 각 사람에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다. 하나님을 찾아 더듬어 발견하게 하려는 거죠. 저 앞에 가면은 누구입니까? 제가 또, 어, 이게 어, 그 뭐야, 루스드라 하는 저, 저 터키 지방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도 어, 똑같은 그 맥락으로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죠. 어, 그리고 그는 우리 각 사람에서 멀리 계시지 아니한다. 요거는 에피쿠로스 학파를 겨냥한 말이겠죠. 에피쿠로스는 하나님은 신은 멀리 있다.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학파단 말이죠. 뭐 니체가 신은 죽었다 한 거하고 생각이 비슷하겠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멀리 안 있다. 가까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는 어, 중요하죠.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멀리서 우리와 상관이 없는 게 아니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그 활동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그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 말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다 한다. 뭐죠? 사람이 창조주 신의 소생이다. 이게 뭔 말이죠? 밑에 가면은 어, 밑에도 이십구 절에도 하나님 소생이라고 이렇게 얘기했네요. 요거를 다른 말로 하면 사람은 신의 아들이다. 이 신의 아들이라는 말은 로마 제국 내에서는 그 황제, 황제나 왕족들을 칭할 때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종교신과 결부해 가지고 신의 아들이 왕이 되었다 하는 거죠. 그런 어떤 그 개념을 모든 인류, 인류에게 다 적용시켜 버린 겁니다. 모든 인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왕, 왕만, 왕자만 그런 게 아니고, 왕자만 신의 아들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 신으로부터 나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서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다. 이거는 이제 우상신전을 갖다가 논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신을 섬기지 마라. 신은 그런 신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삼십 절에는 이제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그런 우상신전 막 섬기는 거는 그냥 하나님이 눈 감아줬는데 지금은 아니다. 내가 왔으니 이제는 다 회개해라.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쳐 줄 테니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드디어 예수님이 나옵니다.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정하신 사람 메시아를 이야기하죠. 메시아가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한다. 심판날이 가까울 것이고, 그리고 그 심판자인 줄을 어떻게 아느냐? 죽음에서 부활하신 사람이 바로 심판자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그 죽음에서 살아난 사람이 바로 예수다. 그리고 예수, 예수다라는 말은 뒤에 안 나오죠. 그까지만 얘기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심판자 메시아 예수까지 딱 그 마무리됩니다. 복음이. 그러니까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가 한 복음으로서, 그러니까 유대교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회당 전도에서는 그냥 단순히 예수님이 메시아다라는 것만 구약 성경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증언하는 것에 할당을 했다면은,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해가지고 당신들은 잘못된 식으로 신을 섬기고 있다는 걸 그것까지 해가지고 쭉 해가 예수 그리스도까지 나오는 이 거의 완벽한 구약 성경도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거의 이제 굉장히 그 축약적이고 잘 축약되어 있는 그런 뭐 모델적인 복음이죠. 요거를 우리가 어 이제 잘 묵상하고 그걸 또 제가 응용해서 우리 시대에 하나님을 말하고 언급하고 소개하고 복음을 전할 때에 잘 활용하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 이전에 먼저 이걸 통해서 우리 자신부터 하나님을 바로 알 수 있으면 좋겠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그 사, 사람의 존엄성이 나와요. 사람의 존엄성, 하나님의 소생, 하나님의 어, 그, 그 뭐야, 그 하나님이 사람을 위해서 많은 할 일들을 하는 거죠. 메시아를 보내주시고 메시아를 심판 결정하시고 사람에게 회개하라 그러고 다양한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했을 때 결과적으로는 다른 회당 전도 때보다는 많은 사람이 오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아테네에서는 어떤 그, 그 뭐라 할까, 복음의 열매가 수적으로는 매우 적어요. 삼십사 절 보면 결과가 나오는데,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는 여자 또 다른 사람 몇몇 사람이 있었다. 이 정도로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복음의 내용은 굉장히 그 정밀하게 잘 되어 있는데, 어, 결과는 그렇죠. 왜냐하면 뭐 아테네에 워낙 그, 그 나쁜 기운이 <laughs> 강하기 때문에 <laughs> 그렇다고 봐요. 하지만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복음의 내용을 잘 요약해가지고 한 거는 어, 어떤 어디서 누가의 그냥 편집이죠. 어, 어디 가서나 이렇게 복음을 전했겠죠, 사도 바울이. 그렇지만은 어디 가서나 이렇게 전한 복음을 꼭 여기에서 요 장면에 어, 서 이제 딱 그 논적을 제시하고 딱 얘기하는 게 누가의 어, 필력이죠. 어디서나 이렇게 복음을 전했을 거예요, 그죠? 예. 뭐 너무 시간이 많이 가버리고 두서없이 얘기한 데도 시간이 많이 갔네요. 예. 일단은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쭉 훑었는데요. 음, 뭐 의견이나 뭐 보충이나 뭐 질문이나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한번 듣겠습니다.
질문이.